지방자치법 제삼십구 조 이 항에 보면 지방자치단체는 제일 항이 여기 포함된 일 호에서 십일 호까지 있는 겁니다. 이 항에 보면 지방자치단체는 제일 항의 사항 외에 조례로 정하는 바에 따라 지방의회에서 의결돼야 할 사항을 따로 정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 문구는 안 나와 있습니다.
예.
그 말인즉슨은 의회의 동의사항을 의회에서 조례로 정하면 된다 이 말이죠. 그, 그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법령도 조금 했던 대로 의회에 자료 요구를 했는데 이렇게 블라인드 처리해서 줄 수 있다라고 만약에 법제처나 행안부의 해석을 받으면 제가 조례를 만들겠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경우에도 의회는 자료 동의를 받아라. 그죠? 무슨 말씀 아시겠죠? 그건 의회, 그건 의회의 권한이니까, 어, 그건 의회의 권한이니까 의회에서 하면 되는 일이고, 저는 그렇게 해야 한다고 봅니다.
예, 법령 범위 내에서 위반 안 되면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예. 예, 예, 법령 범위 내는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예를 들면. 그 다음, 그, 또 하나, 비밀, 이게 이제 우리가 쉽게 말하면 경상남도가 민간 사업자와 이제 업무 협약을 맺는 거잖아요. 업무 협약이죠. 그래서 저는 조례로 만들 필요도 있다 보고요. 예를 들면 업무 협약과 관련해서 비밀 유지 조항도 사업을 하다 보면 우리 기관과 민자 사업자가 비밀 유지 조항을 만들 수 있죠. 저는 있다고 봐요. 그거는 이제 통상적으로 들어가니까. 그렇지만 그 비밀 유지 조항과 관련해서도 의회에서 자료 요구 시에는 예외로 한다라는 문구가 들어갈 수 있도록 저는 그 역시도 경상남도 업무협약 조례가 없죠.
예.
경상남도 업무협약 조례를 만들어서라도 우리 의회에서 의원들이 이렇게 자료를 못 받아보는 경우를 만들어서는 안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것도 확인을 하시고 아니면 그것도 제가 두 건 다 발의할 거예요. 예를 들면 그와 관련해서 어, 참고를 좀 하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다음은 이제 실시 협약 내용과 관련해서 질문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어, 마창대교가 이천팔 년도 개통되고 나서 이제 우리 도가 지금까지 그 지원한 금액이 총 얼마예요?
어, 엠알지 때 팔백오십억하고 재구자 이후에 백이십구억에서 구백칠십구억입니다. 구억입니다.
구백칠십구억 정도 지원을 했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마창대교가 거둬들인 통행료 수입은 어느 정도 되죠?
음, 통유 수입이 한 이천칠백칠십팔억 정도 됩니다.
이천칠백요?
예.
지금까지?
예.
제가 다, 어떤 뭐, 저는 사천 몇백으로 되는데, 뭐, 그거는 좀 그렇다 치고, 어, 아까 제가 모두에 좀 말씀드렸죠.
예, 이천칠백칠십팔억입니다.
지금 협약에 의하면 내년에 이천이십이 년도가 오백 원 인상을 하는 해죠.
예.
경남도가 통행료 인상에 대한 권한을 가지고 있죠.
맞습니다.
인상을 만약에 안 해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재정 부담이 필요합니다.
재정 부담이 하죠. 그러면 통행료 곱하기 소형정치로 했을 때 연간 통행료 곱하기 거의 오백 원 정도를 재정적자, 재정 지원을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예.
그 금액을 제가 계산을 안 해봤어요.
예.
그래서 그건 나중에 계산을 해보면 나올 건데 또 팔 년 후에 또 오백 원을 더 인상해야 되죠.
예.
만약 안 해주면 또 보조를 해줘야 되죠. 그죠? 그 내년에 어떻게 하실 생각이에요?
일단 탄력요금제하고 자금 재조달하고 뭐 모든 방향에 대해서 저희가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최대한 도민들의 부담이 최소화되고 재정 부담도 줄게끔 방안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는요, 소위 말하면 그 자료가 지금 몇 번인지 나중에 저 부, 그, 저, 저, 할 건데, 그 자료를 오 번인가요? 한번 떼어보세요. 아, 자료 육 번을 한번 떼어보세요. 이걸 이제 요, 요거 잘 보셔야 됩니다. 우리 저 하병필 월권님께서도 이 자료를 좀, 이 표를 잘 보셔야 되고요. 이 표를 한번 보면 국장님, 마창대교 자본구조입니다. 실시협약, 애초에 실시협약 때는 총계가 이천사백팔십일억으로 이렇게 했다가 금융약정은 삼천오십삼억으로 해요. 이게 뭐 몇백억이 늘어났죠.
예.
근데 이것도 아무 도하고 협의 없이 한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죠?
예.
이런 일을 민간 사업자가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어쨌든 특정 감사를 통해서 이 문제가 있다 하니까 이천십 년도에 일 차 사업 변경을 해요.
예.
그죠? 그때 또 삼천오백사십팔억 또, 또 오백억을 거의 뭐 또 인상을 해요. 그러면서 타인자본 천구백팔십억. 여기서 자세히 볼 거는 뭐냐면 선순위가 처음에는 없다가 후순위가 어느 순간 도하고 협의 없이 오백이십오억이 늘었다가 일 차 협약 때부터 해서 후순위가 천오백팔십억 이렇게 됩니다. 천오백팔십억은 이자율이 밑에도 있지만 연, 연금리 십일 점 삼팔 퍼센트예요. 그죠?
예.
그러나 뭐 선순위는 막 복잡해서 계산도 안 돼요. 막 뭐 엔데 잘 모르겠고. 그래서 이게 평균으로 내니까 한 삼 점 사이 퍼센트 정도 되더라고요.
맞습니다.
그죠? 후, 선순위는.
예.
그래서 제가 계산을 해봤어요. 이 금액과 관련해서 이자, 우리가 이자를 도대체 그럼 이러면 얼마 내야 되나 한번 생각해 봤어요. 해보니까 선순위 이자는 천사백이억 원을 빌렸는데 이 협약서에 따르면 칠백십사억 정도의 이자가 들어갑니다.
예. 예.
이자를 냅니다. 후순위는 천오백팔십억을 빌렸는데 이게 계산을 해보니까요. 이자만 사천사백육억 들어가요. 이자만 사천사백육억. 이거 두 개 합치니까 이자만 오천백이십억이 들어가요. 그런데 이 사업비가요, 민자사업비가 천팔백구십사억입니다. 민자사업비가 총 건설비가 천팔백구십사억인데 원금 다 놓고 이자만 세상에 오천백이십억을 걷어가도록 재무설계를 해놨더라는 거예요. 이 재무설계 주체가 누굽니까? 주식회사 마창대교죠?
그렇죠.
그죠? 주식회사 마창대교 출자자가 누구예요?
맥크리하고 답이 하나.
맥커리하고 다비하나죠? 그러면 맥커리 다비하나가 출자자인데 이 재무구조를 한, 한 업체들도 이 두 개 업체가 재무구조를 설계했을 거 아니에요?
예, 그렇, 예.
그렇죠? 그런데 십일, 선순위, 후순위도 어디서 빌려오겠다는 것들도 마창대교에서 했을 거 아니에요?
예.
그런데 출자자가 맥커리하고 다비하나인데 돈도 세상에 맥커리하고 다비하나한테 빌려와요. 후순위를. 천오백팔십억을. 그것도 금리를 십일 점 삼팔 퍼센트나 주고. 농협에서는 지금 삼 점 사이 퍼센트로 대출을 해온다니까요. 이 구조의 문제는 뭐냐면 출자자와 금융을 빌려주는 자금 대여자가 동일하다라는, 소위 말하면 이익공동체 내지는 경제공동체에서 비롯되는 구조적 문제입니다. 그러면 마창대교는요, 이 수익을 통해서 운영을 통해서 수익을 최대화하는 게 자기, 제가 그 마창대교 위탁받아 운영하면 거기서 최대한 수익을 내려고 하지 않겠어요? 그게 당연한 거잖아요. 그런데요, 수익 낼 생각은 없어요. 수익은 해서 거의 적자로 만들어버려요. 법인세 안 내려고. 법인세가 다 계획대로 내면 사천몇백억을 내야 돼요. 그런데 법인세를 천몇백억, 법인세를 한 삼천몇백억을 줄이기 위해서 다비하나와 맥커리로부터 고금리로 해서 이자만 시세를 빌려와요. 그래서 우리가 운영을 해보니 운영비는, 운영 수익은 이익입니다. 수익을 나는데요. 전체적으로 재무구조를 따져보면 당기순이익은 적자예요. 적자 내는 이유가 연간 지급하는 이자가 한 이백칠십팔억 정도 돼요. 이자만 그 뒤에다 주고 있는 게 주구장창. 돈 벌어가 이자 주고 돈 벌어가 이자 주고. 마창대교는 왜 사업하는지 모르겠어요. 이거에 대한 구조적 모순이 있다는 거예요. 결국 출자자와 돈을 대여하는 대여자가 똑같기 때문에 여기에서 영업이익 못 내더라도 영업이익을 많이 내가지고 법인세를 내느니 차라리 내가 셀프 대출해서 셀프 대출해서 이자를 많이 줘서 내가 그 이익을 자기가 가져가겠다라는 구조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사업 재구조화는 당연이고 필연입니다. 이거는 공공을 위해서도 그렇게 해야 됩니다. 자금 재조달 당연히 새로 해야 돼요. 자금 재조달을 왜 다비아나와 맥크리에서 합니까? 농협에서 천사백억 원 빌려왔으면 농협에서 빌려보세요. 경남은행에서 빌려보세요. 왜 안 됩니까? 근데 이것이 된 권한을 누가 가지고 있어요? 마창대교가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마창대교가 도에서 아무리 싼 이자로 하다 하더라도 본인이 이익이 손실이 된 걸 하겠습니까? 안 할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까지 협상이 어려움이 있는 거죠. 그렇잖아요? 협상이 어려움이 있는 것을 이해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을 가만히 두고 보는 것이 우리 의회나 경남도가 해야 될 일이냐라는 거예요. 구조가 잘못됐으면 구조 획파해야 되죠. 구조 요소, 구조 개선을 요구해야 되죠. 지속적으로 해야 됩니다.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계속 요구한다 봐요. 그래야 나중에 우리가 꺼낼 수 있는 최종의 카드, 공익처분이라는 카드를 꺼낼 수가 있습니다. 명분을 쌓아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는 바라건대 오늘부터라도 부서에서는 일주일에 한 번씩 사업 재구조와 자금 재조달 계속 요구하세요. 하실 거예요?
지금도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하시라니까. 그래야 경기도에서 구월 삼일 일산대교 공익처분의 결정을 내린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의원님들 심각합니다. 이게요. 자금 구조 자체가요. 자기들 마음대로 도하고 협의하는데 협의 없이 저거 맘대로 바꿔요. 저거가 지 돈 빌려주고 지가 이자 받아요. 이거는요, 손 짚고 헤엄치는 정도가 아니고요. 완전 날강도들입니다. 날강도들. 이런 행태로 해서 경남도민들의 혈세를 빨아먹고 사는 업체들이 사모펀드입니다. 그 유명한 맥크리, 그 유명한 다비하나. 이런 구조를 자기 스스로 어떻게 설계할 수 있어요? 이 설계를 왜 우리 도는 협의할 때 용인하냐 이 말이에요. 그것을 근본적으로 다시 물으면 만약에 애초에 협약상을 우리 도의회의 승인사항이라고 해서 의회 동의를 받았으면 의회에서 이걸 그대로 안 걸렀겠어요? 그만큼 의회의 기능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의회에 이것이 올라왔을 때는 명백하게 걸러집니다. 그러면 이렇게 계속 도나 도민들이 피해를 보는 쪽으로 운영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저는 의회의 기능이 그만큼 중요하고 아까 말한 것처럼 의회의 동의사항을 동의받지 않은 행정부의 집행기관의 치, 결정적 실수를 저는 했다고 생각해요. 그와 관련해서 여전히 법에 다 해석의 여지가 있기 때문에 한번 확인하는 걸로 하고요.
계속하고 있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제가 보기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계속해서 공문을 보내십시오. 그래야 나중에 어떤 협상을 하더라도 우리 도가 명분을 가질 수가 있어요. 무슨 말씀 아시겠어요?
예.
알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
답변 기회 주시죠.
다음은
답변 기회를 좀 주시면 좋겠네요.
예, 답변하세요.
예. 의원님 말씀 충분히 공감하고요. 그 당시에 의회 의견을 받았다면 좀 더 나은 방향으로 갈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 봅니다. 다만 그 당시에 아시다시피 우리 재정 여건상 민자사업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었고, 또 한 가지는 그러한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그렇게 당할 수밖에 없다 봅니다. 한 번에 우리가 기회가 있었던 것은 이천십 년이었습니다. 건설 투자자가 재무적 수요로 바뀔 때에 그때 좀 더 면밀하게 검토하고 이러한 자본 구조에 대해서 한 번 더 들여봤다면 하는 아쉬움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 여러 가지 제약 요인은 있지만 의원들 생각한 만큼 저희도 최대한의 자원을 활용해서 도민들의 부담이 적게 가게끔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이어서 하병필 우리 권한대행님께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제가 질문을 하면서 흥분을 안 해야 되는데 흥분을 하면서 자꾸 시간을 자꾸 다 이렇게 조절을 실패해서 두 번째 질문도 해야 되는데 두 번째 질문도 <laughs> 이게 곤란한 상황이 돼버렸어요. 에, 예, 권한대행님 너무 수고 많으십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 조금 전에 이제 국장님하고 저하고 막 이제 뭐 언쟁, 언쟁이라기보다는 질의응답 과정에서 어, 기본적 사항들은 아마 이해가 되셨을 거고 또 파악도 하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이런 겁니다. 어, 공익 처분하자는 거예요. 공익 처분하자. 이 구조로 안 된다. 공익 처분을 안 하려면 완전 사업 재구조화와 금융 자원, 그 금융 그 재, 재, 재조달, 그죠? 자본 재조달 해야 된다. 그렇게 해서 정말 우리 도민들의 이득이 방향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마창대교 통행료 인하 및 재정부담 완화 개선 방안 경남연구원 정책연구원에서 발표한 자료가 있습니다. 이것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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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여러 상황을 감안 안 했다라는 얘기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지금 해지를 하면 천구백억 정도의 해지 지급금이 들어간답니다. 지금 해지를 하면. 그런데 지금 해지를 하면 할인이 없을 경우에는 사천구백억의 편익이 생긴답니다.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해지하고 천구백억을 물고, 물고 나면 사천구백억 정도의 편익이 생기면 편익이 가는 방향으로 결정하는 게 합리적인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아요?
네.
그러면 방향은 공익처분 방향으로 세우고 그와 관련된 준비를 우리가 모든 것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이 자리에 권한대행이 아닌 정말 도지사님이 계셨으면 더 좋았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와 관련해서 어쨌든 한번 입장을 한번 말씀해 주시죠.
어, 기본적으로 마창대교는 어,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우리가 이제 아이엠에프를 겪고서 우리 국가 전체적으로 여러 가지 이제 재정적인 어려운 여건이 있을 때에 그 외국 자본이라든지 민간 자본을 투입해서 우리가 급한 어, 인프라들을 이제 투자하자. 그때는 자본을 끌어오는 것이 국가의 제일 목표였던 그런 어떤 시대적 배경 하에서 어, 마창대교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대부분의 그 민자 사업들이 진행이 됐었고, 거기에 편성해서 들어왔던 것들이 아까 말씀하신 그런 어, 국제적인 그런 사모펀드들 들어와서 우리가 그런 금융에 대한 어떤 지식이라든지 제도가 정비되기 이전에 이미 그네들의 그 설계 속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많은 어, 재정적인 피해를 보는 그런 구조의 사업들이 진행이 됐었습니다. 대단히 뭐 저도 공직자의 한 사람으로서 이러한 정부라든지 우리 공직자들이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면밀하게 사전에 제도적 틀을 만들지 못하고 어, 이 일이 진행된 데 대해서는 어, 유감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어, 재구조화라든지 공익처분도 충분히 저희들이 기본적으로 검토해야 될 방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다만 이제 이게 상대가 있는 싸움이고 어, 이 법령과 또 계약에 의해서 기존 상황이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관철시키고 이겨낼 수 있는가 하는 것은 또 다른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면밀하게 검토를 해서 어, 도와 도민들에게 이익이 되는 방향이 있는지 찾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중심은 정말 도와 도민들에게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 가야 된다. 그래서 공익처분은 저는 피할 수 없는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우리가 그냥 요구해서 사업 재구조화나 자금 조달의 재구조화는, 재조달은 힘듭니다. 협약이 아마 협의를 안 해줄 거예요. 그래서 경기도에서 마침 공익처분, 일산대교를 공익처분을 선언을 했고 시월경에 토지수용위원회에서 그 판결이 있다 하니 그 판결의 결과를 잘 지켜보시고 그것을 타산지석으로 삼아서 우리 경남도도 꼭 그렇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익처분 부분은 어, 그렇게 쉬운 문제는 아닙니다. 뭐 기본적으로 이 공익처분 필요성을 이제 인정을 받아야 되는데 그 부분이 뭐 잘 아시겠지만은 그 이 사정 변경이라든지 효율적 운용 이런 부분들이 일단은 인정을 받아야 되고요. 또 그것을 인정받은 이후에라도 또 상대방이 또 문제 제기를 하면 또 소송을 통해서 또 이겨야 되고, 그렇게 이겼다 하더라도 사업자 지정 취소를 해서 우리가 환수한다 하더라도 그 부분에 대한 손실 보상을 해줘야 되는데, 이 보상 문제가 단순하게 이제 말씀하신 우리가 천칠백억의 그만 갚아주면은 사천억의 편익을 낼 수 있는 이런 구조로 쉽게 갈 수 있느냐, 그렇지는 않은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게 이제 국제상사 중재로 가게 되는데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어, 우리의 입장이 그렇게 쉽게, 그러니까 뭐 쉽게 우리의 이득을 줄 수 있는 쪽으로 결론이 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 우리가 경기도 일산대교하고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좀 더 불리한 상황에 있는 것이 경기도 일산대교는 그 대주주가 국민연금입니다. 우리 국내 자본이고 국민연금은 역시 공익을 추구하는 그러한 기본 원칙 하에서 자금 운용하는 그런 어, 대주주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 마창대교는 가장 그 이 우리 이 엠알지를 갖고 와서 우리 국내 여러 가지 민간 자본, 그 민간 투자 사업을 괴롭혔던 맥크리 다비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상대방이 다른 문제가 있고요. 또 하나 경기도도 앞으로 아마 이제 소송을 통해서 이 모든 것들이 정리가 될 텐데 지금 현재도 경기도에서 주장하는 부분은 이천억 정도의 손실보상이면 가능하다라고 주장을 하지만 어, 다른 한편에서는 칠천억을 줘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의 싸움이라는 것이 그렇게 결코 만만한 것은 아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그런 이익이라든지, 그러니까 실현 가능성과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보상과 손해배상 부분들을 어느 정도까지 우리가 할 수 있는지를 면밀히 형량을 해서 이 부분 의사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준비를 하셔야 돼요.
예, 예.
준비를 하셔야 돼요.
예, 뭐 저희들 면밀히, 예, 예, 뭐.
자료를 모으시고 막 용역비도 저는 통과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어쨌든 방향을 공익 처분으로 간다라는 방향을 설정을 하고 준비를 해, 하는 것과 다 자료를 모아보고 우리가 어떻게 판단하겠다는 것은 다릅니다. 전혀 다른 문제예요.
예, 예. 뭐 일단은 우리가 재구조화의 부분들에 대해서 끊임없이 하고 그거에서 명분을 쌓고 최종적으로는 공익처분까지도 염두에 두는 이런 절, 장기적 전략하에서 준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 예, 그, 그 시간이 다 돼서 더 이상 질문하기 힘들고요. 어쨌든 성실하게 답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